신기한 게 계속 비슷비슷한 건들이 지금 연달아서 계속 계약들이 되는 추세네요.
네. 음. 네, 지난번처럼 그럼 작은 사옥 같은 거를 아마 비슷하게 계약하신 것 같은데 요즘에 이렇게 이런 작은 사옥들이 많이 되고 있나요, 계약이?
맞아요. 네네. 네, 저희도 물론 지금 연달아서 계속 계약이 나오고 있고 다른 곳들도 계약이 좀 나오는 분위기 같아요.
혹시 이런 요즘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이런 것 계약이 되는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따로?
충분히 이유가 있죠. 이게 괜히 그런 건 아니고.
구독, 좋아요, 신바람 나는 부동산 방송 신가람중개방송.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통임대 부동산 자판기 함께하는 신가람중개방송, 오늘도 신가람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저번에 우리가 계약한 물건들이 몇 개 있어서 그거를 촬영을 했었고, 오늘도 새로운 물건을 계약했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오늘은 또 어떤 물건을 또 계약하셨을까요?
네. 음. 저도 조금 당황은 아니고 신기한 게 계속 비슷비슷한 건들이 지금 연달아서 계속 계약들이 되는 추세네요.
네. 음, 네, 지난번처럼 그럼 작은 사옥 같은 거를 아마 비슷하게 계약하신 것 같은데, 요즘에 이렇게 이런 작은 사옥들이 많이 되고 있나요, 계약이?
맞아요. 네네. 네, 저희도 물론 지금 연달아서 계속 계약이 나오고 있고 다른 곳들도 계약이 좀 나오는 분위기 같아요.
혹시 이런 요즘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이런 것들이 많이 계약이 되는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따로?
충분히 이유가 있죠. 이게 괜히 그런 건 아니고 심지어 최근에 이런 강남 쪽에 통임대 물건들이 계약들이 한동안 멈췄었어요.
네네. 네.
진짜 1, 2년 동안 진짜 너무 힘들어 하시고 임대인분들이 공실이 너무 길어지니까 했는데 그게 길어지다 보니 이제 임대인분들도 많이 이제 원했던 금액을 많이 지금 낮추고 있는 추세고, 제가 봤을 때는 향후 뭐 몇 년간까지 봤을 때 지금이 현재 통임대 임대료가 제일 바닥이라고 생각이 지금 그 정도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구하는 입장에서는 지금이 딱 적신 것 같아요.
아, 음. 그게 이제 임대료 관련해서 임대인분들이 좀 공실이다 보니까 임대료를 좀 낮췄다라고 해도 누군가는 들어갈 사람이 있어야 사실 계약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요즘에 그런 문의도 많이 오고 있나요?
부쩍 늘어났고요.
네.
이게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겠죠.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경제 상황일 텐데, 뭐 경제 상황이 당장 엄청 좋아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지금 뭐 주식도 꽤 안정화되고 있고, 지금 현재가 25년 6월이잖아요.
음, 음, 네네.
현 시점으로 봤을 때 그래도 이제 그동안 멈췄던 것들을 지금 다 뭔가 이제는 사업을 다 시작을 하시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뭔가 다시 굴러가기 시작하는 느낌.
예, 그래서 보통 지금 현재 계약하시는 분들이 한 층짜리 사무실을 쓰고 계시다가 원래 이런 걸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추진하자, 그런 임차인분들이 지금 많이 이제 또 나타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임대인분 중에서는 그래도 지금 또 욕심 부리지 않으시고 좀 다 같이 어려운 시기니 그냥 지금 임대료 조금 원래 생각보다는 많이 융통성 있게 좀 저렴하게 하신 임대인과 이제 사업을 과감하게 시작하시려는 임차사들이 만나서 계약들이 이제 나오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요즘 최근 이렇게 작은 사옥들, 그리고 뭐 큰 것들도 이제 뭐 진행이 될 것 같은데, 네.
네. 네. 결론적으로는 임대인분들한테도 그동안 통임대 공실이었던 거를 해결하기에는 지금이 적시인 것 같고요.
적기고,
그리고 구하시는 분들은 아니, 또 당연히 좀 더 높은 값을 받으실 거면 좀 더 버티긴 하셔야 돼요.
음,
하지만 그냥 비워두느니 조금 내가 약간의 손해를 보더라도 지금 빨리 좋은 임차사를 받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적기고, 그리고 임차사분들도 지금이 아무래도 임대료, 통임대 임대료가 특히나 바닥이니 지금 좋은 조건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을 찾아서 들어가시는 게 지금 최고의 적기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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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오늘 저희가 계약한 물건 한번 돌아볼 건데, 여기 물건에 대한, 매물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여기도 꽤 재밌어요.
네.
당연히. <laughs> 저희, 여기는 지금 80년대에 단독주택으로 지어졌고, 그리고 여기를 이제, 여기가 타운하우스로 구성돼 있거든요.
음, 네네.
이 입구를 들어오면은, 뭔가 지금 강남에서 방금 학동역을 지나고 원주역을 지났는데, 갑자기 뭔가, 여기 약간 서울 외곽으로 온 느낌이 들 정도로, 예, 전혀 강남 같지 않아요.
네. 음, 단독주택들이 있는,
그러니까 나쁜 의미가 아니라 일부러 좀 강남을 벗어나서 좀 뭔가 한적한 동네로 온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나오고, 그리고 이런 단독주택들이 여러 동이 모여있는 타운하우스여서 보안도 좋고 경비실에서 24시간 지키고 계시고, 그래서 여기는 뭐 연예인분들도 좀 많이 계시고, 뭐 이런 좀 뭔가 스타일 있는 감성 있는 이제 회사 사무실로도 쓰시고, 그리고 특히 저쪽 끝에는 예전에 그 BTS 멤버분들이 단체 생활하실 때 숙소로 썼던 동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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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그곳도 이제 단독주택을 개조해서 이제 숙소로 사용하시다 현재는 BTS 팬분들이 엄청 오시는 지금 카페로.
네. 아, 유명한 카페로.
네네네.
<laughs> 그럼 오늘 계약하신 이게 뭐 단독주택 단지라고 하셨는데, 오늘 계약한 곳도 단독주택인 건가요?
네네네.
아니면은 이게 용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어질 때는 물론 주택이었는데 지금 현재 근린생활시설로 용도 변경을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이제 사무실로 쓰실 거예요. 그래서 단 이제 인테리어가 너무 예전 주택 상태의 인테리어여서 이거를 전부 다 드러내고 굉장히 멋진 사무실로 꾸미실 계획을 잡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주택처럼 되어 있어서. 아, 아,
아마 나중에 인테리어 끝나고 뭐 보여주신다면 너무 좋겠는데 좀 굉장히 기대하고 있어요.
네.
임대인이나 저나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 공간이 이제 아마 마당 쪽인 것 같은데, 요거까지 뭐 지금 여기 임차사분이 다 사용하시는 건가요?
네네네. 그렇죠. 저쪽 이제 대문부터는 이제 개인 공간이니 뭐 조경도 마음대로 어느 정도 멋지게 꾸미시면 되고, 이 마당부터 이 건물 전체, 그리고 또 아래쪽에는 주차장이 또 따로 건물 내 주차장이 있어요.
네. 네. 아,
또 그 주차장이 또 현재 층에서는 지하로 내려가지만 또 이게 경사면에 있다 보니 또 차가 바로 도로에서 들어올 수 있는 또 그런 주차장도 또 있고 굉장히 재밌는 건물이에요, 여기도.
네. 아, 사실상 뭐 대장상으로는 지하지만 실질적으로 1층처럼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주차장이 있는 거죠?
네. 네네네. 네.
네. 그럼 저희가 한번 내부를 돌아봐야 사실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돌아보실까요?
네. 그리고 내부에 대한 거는 저희가 또 최근에 한 몇 달 전에 한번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그거 꽤 많이 보셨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도 몇만 분이 보셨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건 저희가 여기 이쪽인가 이쪽인가 하여튼 저희가 링크를 지금 우선 띄워드렸을 겁니다.
네.
우리 피디님이. 네.
네.
요거 클릭해서 한번 자세히 보실 분들 보시고 저희가 간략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보시고, 자세히 보시고. 네. 그럼 바로 이동해 보시죠.
네. 네, 들어가시죠. 네. 네, 지금 우선 여기 2층 공간이고요.
네.
보시다시피 가정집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요.
그렇죠. 완전 주택인 것 같아요. 예.
이쪽 딱 좀 약간 올드한데, 근데 예전이었으면 엄청 멋진 벽인데, 여기, 예.
그렇죠. 뭔가 옛날 고급집 느낌.
예, 아트 월이 있고, 여기 TV 다시고 보셨는데, 아마 이제는 이런 거 다 철거를 하실 거고.
고급집.
그리고 안쪽 보시면은 방이 3개가 있어요.
음,
진짜 가정집 방들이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근데 솔직히 이거 인테리어만 다시 하고 가정집으로 솔직히 욕심 나죠.
네.
여기 마당도 너무 좋게 조경도 잘 되어 있고 보안도 좋고, 그리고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관리 같은 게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여기 경비실에서 다 관리도 해주시고 하니까 그래서 되게 좋은 공간이에요.
그쵸. 음,
그래서 여기가 멋지게 또 바뀔 것 같으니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네. <laughs> 또 사실, 예.
여기 화장실도 있고, 여기 다 계단은 당연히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고, 뭐 조명도 다시 바꾸실 거고, 또 1층 한번 보실게요. 이쪽이 이제 메인 거실이고요. 네, 거실에서는 당연히 여기 마당 쪽 이게 통유리로 이렇게 시원하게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좀 부럽게는 이런 거 집으로 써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주택으로 지금 되어 있어. 지금도 사실 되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네. 그리고 이쪽에도 뒤에 이제 저게 동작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렇게 연못같이 이제 인공 연못이 있고, 네.
예, 물이 나와야 될 것 같은 곳인데,
또 이것도 또 어떻게 꾸밀지 모르겠어요.
음, 네.
이대로 쓰시는 않으실 것 같아요.
주택으로 지금 너무 예쁘긴 한데, 또 사무실로 되면 어떻게 될지도 기대가 되긴 하네요.
네, 이쪽에는 이렇게 주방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주방 공간이 있는데 여기도 좀 사무실 치고는 주방이 좀 넓으니 또 어떻게든 하시겠죠.
음, <laughs> 어떻게 바뀔지.
네, 네.
어,
주방에도 에어컨 별도로 있고 집이 워낙 넓다 보니, 그리고 예전에는 여기가 침실로 쓰셨던 공간이거든요.
음,
침실도 너무 좋아요. 여기 침대 놓고 또 침실에 TV도 옛날에 놓으셔서 사용했던 것 같고, 그리고 침실에서도 또 마당이 이렇게 시원하게 보이고, 예.
아, 네. 음. 안방 같은 느낌이네요, 여기는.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또 있고, 그리고 안에 또 전용 욕실이 따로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있고. 음.
또 어쨌든 좀 더 자세한 거는 저희 또 영상 여기 한번 또 띄워드릴게요.
네.
여기다 영상 해주시고, 그리고 지하 공간이 있고요. 지하 공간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지하 공간, 지하 차고예요.
네.
그래서 여기를 편안하게 이제 개인 차량을 주차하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타운하우스다 보니 이제 공용 공간에 주차를 또 할 수 있습니다.
음. 안쪽. 여기는 완전 그럼 개인적인 차량은 놓는 거고 또 공용의 공간에도 주차할 수 있는 곳이 있고.
그렇죠. 개인 차고예요. 네네. 그렇죠.
네.
예, 개인 차고에서는 또 이렇게 바로 연결이 돼서 바로 이제 집이 아니라 사무실이라고 해야겠죠. 이제 사무실로 바로 들어가실 수 있고, 지금 좀 오래 비워둬서 뭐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데 이런 공간, 짜투리 공간들이 꽤 있습니다.
네. 들어갈 수 있고. 음.
이런 쪽에도 방이 있고, 뭐 창고로 쓰실지 뭐 여러 가지 공간 활용은 또 사용하시는 분들 몫이니까.
음. 네, 네.
재밌죠?
<laughs> 이렇게 대표님 내부를 다 돌아봤는데 마지막으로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laughs> 아까 되게 길게 얘기했는데 매 영상마다 제 얘기는 그거예요.
네.
임대인분들도 지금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좋은 임차사 받으시고, 그리고 지금 이런 사옥들, 작은 사옥들, 뭐 큰 사옥도 마찬가지로 지금 바닥이에요.
음.
임대료 현재가. 그러니까 큰 사옥 하셔도 좋고, 이제 좀 일반적인 사무실이 좀 지겨워서 이런 미니 사옥 꿈꾸셨던 분들 지금 기회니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관련된 정보는 저희 밑에 번호도 나가고 있고 링크로 저희 홈페이지 연결되니까 전화 주시면 그리고 연락 주시면 언제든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부동산 많고 뭐 나쁜 부동산도 있죠. 근데 좋은 부동산들 많지만 이왕이면 여기 이쪽으로 전화 주셔서 하면은, 이왕이면 저희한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여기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신가람 중개방송.